자, 시작할게요. 자, 베이직쎈 가서 남은 시간에 그래요. 일단은 제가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이 책을 끝내드리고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복습은 다음 주부터 한번 해서 아마 학교는 내일 아마 가면 수업을 바로 나가진 않을 거예요. 제가 알기로 보통 뭐 첫날에 뭐 이렇게 또 뭐도 하고 할 거 많잖아.
우와.
아무튼 잘 들어봐. 아시겠죠? 자, 이백칠 쪽으로 돌아갈게요. 자, 베이직쎈.
우와.
네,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일단 저희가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게 이제 평행이동이고 크게 두 가지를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. 첫 번째가 점을 움직일 때는 위에 써있죠. 그대로 더한다는 거. 자, 여기 페이지 보시면 뭐 그대로 더하시면 되는데, 자, 하나 풀어볼게요. 자, 예를 들어 구 번 문제입니다. 아까 제가 봤을 때 이 문제는 안 나왔었는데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. 자, 한번 해보시겠어요? 자, 수학 공부 이렇게 하세요. 이제 설명 다 했습니다. 남은 내용들은 그냥 이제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들인데 이런 걸 막 뭐 유형이다 하지 말고 그냥 아까 배운 대로 다 하시면 돼요. 그냥. 자, 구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제가 빈칸 문제를, 그러니까 이런 빈칸 그리고 숙제할 때는 꼭 채워봐. 왜냐면 수학의 유형 중에 빈칸 문제가 있어요. 이 빈칸 채우는. 할 줄은 알아야 돼. 저는 설명이 좀 힘들어서 하는 거예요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요식. 일단 요 문제랑 이어지는 문제예요. 위에서. 자, 여기까지 끊고 이런 평행 이동에 의해서까지 끊고 한 번 더 복습. 자, 태웅아. 그리고 X축을 얼마만큼?
B 아 A
요거 A. 얘는 Y축으로?
B.
즉 우리가 구할 에이비가 어떤 평행 이동인 거야. 어떤 평행 이동 구하세요. 그런 문제입니다. 대신에 거꾸로 처음과 끝 줬고 뭘 체크하라고? 이게 점인지 식인지. 요게 점이니까요. 해석을 한 번 더 하시면 요거 혹시 도경아, 자, 얘 결국 A 값 얼마란 얘기야?
A요.
B는요?
O요.
그죠? 그대로 더한 거니까 이제 그대로 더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? 자, 체크해 보시고 다음 장 갈게요. 뭐 이럴 수 있는 거죠, 뭐. 다음 장은 이제 식. 그러니까 요 책에서는 식이 아니라 도형이라고 표현하는데, 그러니까 점도 도형이니까 구분할게요. 식을 줄 때는 반대로 놓는다. 자, 위에 써 있습니다. 자, 밑에 보시면 뭐 직선도 있고요, 이차 함수도 있고요, 원도 있고요. 아무튼 다 움직일 수 있어야겠지. 다음 장 가보겠습니다. 자, 아까 이십일 번 위에 있는 요런 표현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구분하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오른쪽에 이십육 번 문제. 요게 이제 바로 다음 장에 혹은 뭐 보통 유형 문제라 불리는 게 이십육 번 같은 문제예요. 자, 해볼 시간 드릴까요? 네, 이십육 번입니다.
뒤에 바로 다음 장의 유형 문제란 게 뭐 이런 느낌인 거야. 뭐 이동을 뭐 시킨 다음에 뭐, 뭐 하더라 이런 문제들. 그러니까 우리가 어쩌면 앞에서 배웠던 점선 원 문제가 다 다시 나와요. 그런데 이제 앞부분에 이동을 시킨 다음에 나와요. 그러니까 이동 자체가 메인은 아니야. 또 이동은 그냥 하는 거고 메인 디시는 다 앞에 내용이 나옵니다. 이동한 다음에 뭐 접선 구해라. 이동한 다음에 내분점 구해라. 이동한 다음에 수직이더라. 다 앞에 문제가 나올 겁니다. 자, 얘는 좀 쉽나? 자, 이렇게. 자, 여기에 있는 원을요, X축으로 A만큼, Y축으로 B만큼 움직였더니 요식이 되었더래요. 그쵸? 자, 어떻게 풀자? 자, 저 보세요. 제가 이 문제에다가 한 아이디어를 좀 체크해 드릴까? 이게 다음 장 유형 문제에서 좀 많이 쓰는 아이디어가 있어요. 첫 번째 풀이입니다. 자, 풀이 두 가지 보여줄게요. 첫 번째 풀이. 일단은 보이는 그대로 요 식을 요렇게 움직인 거잖아. 그쵸? 뭐 쉽게 대로 한번 식의 평행이동을 이용해 보자는 거야. 어떻게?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처음 식과 끝식을 알고 있죠. 그리고 평행이동 모르잖아. 아니 방금 앞장에 그 똑같은 문제예요. 식 버전. 자, 어떻게 한다고? 자, 어, 식이네. 자, 식은요 반대로 넣은 거 맞아? 반대로? 반대로. 자, 얘도 식이니까 반대로 넣은 거예요. 자, 여기 실제로 위에 써볼까? 자, x에다가 x 빼기 a, y에다가 y 빼기 b 요렇게 이제 넣은 게 얘란 얘기 아니에요? 그럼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. 자, 종이 나오면 a가 얼마지?
마이너스 이.
b는요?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같다 비교하시면 되겠죠. 괜찮아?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디어가 두 번째가 뭐냐, 아이디어인데 이게 나중에 시험 기간 때는 이 전략을 좀 많이 써요. 생각보다. 혹시 이렇게 말고 다르게 푼 친구 없어요? 이거 있잖아. 다시 일단 있는 그대로 보시면 식을 움직이는 문제예요. 그렇게 풀 수도 있고요. 그치? 근데 너네 혹시 원에는요, 원에는 어떤 특별한 점 하나 없니?
중심.
보통 우리가 원에는 특별한 중심이란 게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요, 약간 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자? 어떤 어떤 이렇게 쓸까요? 특별한 점. 그러니까 아무 점은 아니고 보통 이제 어떤 경우에 따라 좀 특별한 점이 있는 함수라던가 식이 있다는 거야. 그 대표적인 게 이 원이에요. 이 특별한 점을 평행이동해서 다시 어쩌면 이 문제를 점의 평행이동으로 풀 수가 있다는 거야. 자, 어떤 식으로 하자? 자, 아이디어 체크 드릴게요. 현재 요 원 있지? 도와줘. 요 원의 중심 얼마예요?
영
어, 영 콤마 영이네.
자, 상상해봐. 평행 이동을 했다는 말은 얘도 움직였을까 안 움직였을까? 얘도 움직였어요. 여러분들 다, 다 움직이면 전부 다. 그러니까 평행 이동은 싹 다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럼 저희가 식을 다 움직일 필요가 없다는 거야. 자, 누구만 체크하자고? 이 중심만 한번 체크해봐. 중심만. 자, 얘 중심 얼마예요?
마이너스 이
마이너스
이렇게 바꾸면 이건 점 관련 문제가 돼요. 이 친구만 비교하는 거야. 그리고 자, 점에서는 그대로 더하는 거지. 도와줘. 영에서 이렇게 바뀌었단 말은 X축을 얼마만큼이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 아, 이만큼.
점이니까 그대로 더한다는 거야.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. 점인지 식인지 입니다. Y축으로는 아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.
이만큼
Y축으로는 이렇게 해서 그대로 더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.
이만큼.
괜찮아요? 자, 그리고 이 아이디어는요. 지금 원이잖아. 혹시 너네 배운 것 중에 어떤 함수? 자, 비슷한 전략으로 특별한 점 있는 거 하나 더 있잖아요. 무슨 함수?
이차
그리고 이 차 함수에는 뭐가 있게?
꼭지점
꼭지점. 그래서 이 차 함수 문제도 이 전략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만, 얘만 움직여, 얘만. 그러니까 이런 전략을 쓸 수 있는 게 이 학기에도 어떤 함수 중에 이런 애들이 있어요. 그럼 걔만 움직여, 걔만. 왜? 어차피 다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친구만 따라가도 풀 수 있다는 거지. 아시겠죠? 그리고 이 번은 꽤나 중요한 전략입니다. 기억하시고요. 그러니까 식이 나왔다고 해서 식만 쓰라는 것도 아닌 거야. 센스 있게 해봐. 자, 밑에 있는 거 좋다. 이십팔 번도 풀어볼게요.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에 요 문제들이 바로 다음 장에 뭐 소위 유형 문제라고 소개되는 것들인데 이게 무슨 유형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말한 적 있지. 이런 거 유형 취급 안 해요, 나는. 나는 유형이려면 진짜 뭔가 있어야 돼. 우리 뭐 얼마 전에 정말 오랜만에 뭐 닮음이다. 뭐 그런 거는 유형이 맞는데 이거는 그냥 시키는 걸 한 거거든. 얘를 움직였더니 이거래요. 음, 이거란 얘기잖아. 이게 뭔 유형이야. 그러니까 눈을 키우세요, 여러분들. 수학 공부에 눈을 키우세요. 그러니까 공부를 그렇게 해야 돼요. 핵심만. 자, 이 문제는 이거 뭐죠? 읽어보시면 원 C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였더니 밑에 있는 C'과 일치하더라. 혹시 이 말 이해했어요? 자, 이 상황, 자, 혹시 처음이라 어려우시면 그림으로 이해해 드릴까요? 현재 여기 C라는 원, 이 여러분 C가 혹시 뭐의 약자인 줄 아세요? 아, 중심도 맞는데 얘는 지금 원 C거든요. 그러니까 이 원의 이름이 C인 건데 혹시 원이 영어로 뭐예요?
센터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중심의 C는 센터의 C고요. 얘는 지금 서클의 약자야. 그러니까 원을 보통 표현할 C로 많이 씁니다. 요 원과 요 원 두 개가 있습니다. 원 두 개가. 근데 어떤 상황이다? 어떤 원한 자, 너무 대충 다 원 한 개가 있어요. 잘 그렸다. 자, 이 원을 위에 읽어보시면 뭐 비슷한 문제야 지금. 이렇게 움직였대요. 아무튼 어디로 잘 움직였어요. 어디로 잘. 자, 움직였더니 이러면 봐봐. 지금 혹시 여기서 이 원과 일치하더라 혹시 이 말 이해돼? 일치 뜻이 뭐예요 그냥?
같다.
그냥 같다졌다는 그 말이잖아. 그냥 같다. 그러니까 사실상 이 문제가 위의 문제랑 같은 문제거든요. 위에 그게 그 문제 아니에요? 쟤 움직였더니 얘랑 같더라. 그러니까 위에 같을 때가 이 말인 겁니다. 그래서 똑같이 풀면 되겠죠. 그리고 자, 한 번 더 아이디어 써볼까? 도와주세요. 얘 중심 얼마?
마이너스 삼, 칠, 일, 사,
얘 중심은? 다 하지 말고 얘네만 볼게요. 어차피 얘는 움직였어요. 자, 얘네 둘만. 자, 요 전략 진짜로 유용해요. 생각보다는. 자, 도와줘. X축 얼마만큼?
사, 사,
점이니까 그대로 더한 거지. 사네요. Y축으로?
마이너스 삼,
아, 쉽다. 뭐 이렇게 푸는 문제겠죠. 다음 장 볼게요. 아, 아하. 자, 지식이 늘었습니다. 다음 장에 이제 쌤 시험에 어떻게 나와요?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. 몇 개 맛만 볼게요. 예를 들어서 뭐 삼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봐봐, 잠깐만요. 일 번 같은 문제가 정말로 가장 기초적인 대표 문제가 맞거든요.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, Y축 방향 얼마만큼 이렇게 나오잖아. 근데 말했지만 적으세요. 시험에는 이렇게 대놓고 안 나온다는 거야. 그 간접적인 표현 중에 자, 이 번 문제 보여? 다들 이제 이거 해석 가능한가? 이 정도는? 한 번 더. 자, 얘 해석하시면 도경아, X축은 얼마만큼?
마이너스
자, 점인지 식인지 확인. 아, 점이구나. 그대로 더한 거지. 마삼만큼 Y축으로.
오만큼.
그러니까 이렇게 간접적으로 준다는 거야. 그리고 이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삼 번처럼 나온 거예요. 어쩌면 또 얘도 간접적인 표현이겠지. 자, 해석해 보시고 움직여 보세요. 아, 이미 하셨나요? 축하드리고요. 그러니까 제가 방금 뭔가 멋있게 말했는데 사실 그냥 뭐 그냥 잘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동은요, 다시 말합니다. 이동 자체가 메인일 리가 없어요. 보통은. 그러니까 결국 이동한 다음에 뭐 시키는 것들은 다 앞에서 배운 것들이 나온다는 거야. 그러니까 문제 만들기 되게 쉬워. 앞에 문제에다가 이동만 추가하면 돼요. 움직인 다음에 뭐 해라. 그러면 시험 문제예요. 이 학기 가도 이제 이동을 시키면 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이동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면 안 돼요. 계산인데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번 문제는 첫 번째 문장에 오늘 처음 봤나? 뭐 이런 느낌은 또? 자, 얘를 요렇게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여기까지 끊어봐. 다들 혹시 해석 가능하시겠어요? 태어가? 왜 혹시 해석하면 X축으로 얼마만큼?
마이너스
그렇죠. 자, 점을 점으로 그러니까 그대로 더한 거잖아. Y축으로.
마이너스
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푸시라는 거예요. 이제 요 친구가 이렇게 움직였더라. 연지야, 혹시 A 값 뭐 나왔어 그러면?
구, 영이요.
B 값은? 아, 이런 거예요. 또 해볼게요. 자, 오른쪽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시간 충분하니까 자, 오 번 문제? 아, 오늘 제가 대칭까지 준비를 했는데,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대칭까지 할 거였으면 이런 거 안 풀어요, 사실은. 그냥 어차피 하면 되는 거라. 그냥 맛배기로 그냥 이런 느낌이라는 거야. 자, 어떤 직선이 있는데 얘를 X축으로 A, Y축으로 저만큼 움직인 다음에 그 직선이 일 콤마 영을 지나더라. 자, 잘 끊어 읽고 시키는 거 잘 하세요. 이런 거 유형 아닙니다. 인정 못함. 이거 인정하지 마세요. 유형 아니야 진짜로. 그러니까 이거 인정하는 순간 여러분 수학이 힘들어져요 갑자기. 그럼 다 유형이야. 그래서 위에는 유형 백이십사 번 써있는데요. 책 팔아 먹어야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정말 욕구가 들어요. 아, 책 만들고 싶다. 귀찮아서요. 귀찮아서 안 만들어. 그 책 만들려면 정말로 그 들어가는 또 자원이 많거든. 뭐 진짜 혼자 할 수 없잖아요. 사람도 좀 구해야 되고 막. 얘가 욕구는 있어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요. 자, 어디까지 끊고? 자, 끊어 볼게요. 여기까지 끊고 일단 평행이동 보이는 순간 이동부터 하시라는 거예요. 참고로 이 직선이 얘가 지금 아니야. 아시겠죠? 자, 이동할게요. 자, 식이니까 X축으로 A만큼, 자, X에다가 X 빼기 A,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, 자, Y에다가 Y 플러스 오 맞나요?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대입해 보시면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 자, 여기서 사실 자, 저 보세요. 아, 제가 중간중간에 팁을 하나 드리잖아. 너네 보통 그 다음에 좋은 습관이 뭐지? 혹시 그 다음 뭐 하실래요? 자, 이거 보통 이렇게 정리하는 친구들도 많죠. 나쁘다는 게 아닌데 정리하면 되겠죠. 근데 이 문제 있잖아. 저는요, 제가 혼자 시험 문제야 내가 나왔다. 저 이거 정리 안 합니다. 왠 줄 알아? 제일 마지막에 묻는 게 뭐예요? 뭐 한다? 일 콤마 영 지난다지. 우리 뭐 할 차례야?
K
이거 대입할 거예요. 너네 대입을 할 건데 굳이 정리할 필요 있나? 이게 약간 여러분 이런 센스가 좀 있어야 돼요. 자, 저는요 시험 문제다. 나 이거 대입 정리 안 해요. 여기서는. 왜? 어차피 대입을 할 거면 여기에 대입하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. 나쁜가? 넣어볼까? 자, x에다가 일, y에다가 영. 요거는 암산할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가는 게 좋다는 거야. 선생님 이게 좋은 습관이라면서요. 습관은 맞는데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조금 이제 유연하게 사고하라는 거야. 자, 보세요. 하나만 들어드릴까? 바로 밑에 문제가 읽어보시면 칠 번에 오랜만에 그 직선끼리 수직이다 이 문제 나오지. 질문. 수직이다 문제 나오면 이 상태로 두면 돼, 안 돼? 뭐 해줘야 돼? 이거 정리해야 돼요. 유연하게. 그러니까 저는 수직이면 당연히 정리하지. 왜? 기울기가 보여야 되거든요. 혹은 그 수직인 일반형 쓰려고 정리해야 돼, 일단은. 근데 저는 대입한다? 정리 안 해. 그러니까 이런 유연함 또 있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직선 쪽에 배운 것들 있잖아. 뭐 지난다 말고도 뭐 평행이다, 수직이다 시키는 거 잘 하시라고요. 아시겠죠? 자, 밑에 건 넘겨드릴게요. 다음 장. 자, 이 책 만든 분 컨셉 알겠네. 유형 백이십삼 번은 점이고요. 백이십사 번부터가 선, 이차함수, 원 각각을 유형으로 만들었네요. 그쵸? 근데 이게 유형인가? 자, 하나 더 해볼까? 예를 들어 구 번 문제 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어쩌면 팔 번, 구 번, 십 번은 이 차 함수 문제라 작년도 문제라고 봐도 돼요. 그러니까 아마 지금 중삼 애들도 풀 수 있을걸? 이 문제들은? 못 풀 이유가 없잖아요. 자, 구 번 풀어볼게요. 근데 일단 제 예상을 말하자면 그래도 아무래도 이 차 함수가 너무 중학교 내용이다 보니까 아마 시험에는 이 차 함수는 가급적이면 이렇게는 안 내실 거예요. 계속 말하지만 뇌피셜이 아닙니다. 다 그냥 맨날 보는 게 이런 거라서 얘기하고 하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작업치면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. 수학 같이 뭐 어떤 수학 문제 재미있다 없다 이런 얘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. 만약에 저한테 여자친구가 이거 가져왔다. 이거 저는 별로라 할 거예요. 너무 중상스럽지 않냐? 이렇게. 자, 그래도 나올 수 있어요. 이차함수. 다시 자, 오 콤마 삼을 사 콤마 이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역시나 또 해석 먼저 하시면 되고요. 저 친구를 이동시키겠대요. 움직이시면 꼭지점 있을 거 아니야. 그 친구 좌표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이십 초 뒤에 출발.
오늘도 여러분들 삼 일절이고 저희 이제 삼십 분 되면 두 시간 한 건가? 그쵸. 오늘도 이제 그냥 끝나는 대로 끝내드릴게요. 그러니까 두 시간 채웠으니까. 빨간 날이니까. 그러니까 도훈이 채점 다 했어요?
네? 네.
도훈이는 잠깐만 끝나고 좀 웨이팅 해봐.
네.
제가 좀 그 월요일 거도 좀 잠깐 피드백 해드리고 조금만 더 하고 가세요.
네.
채은이 잠깐만 끝나고 나서 하는 걸로. 자, 이 문제 여러분들 풀어봤어요? 야, 이거 이제 계속 나오네. 얘를 요렇게 옮기는 평행이동이래. 자, 여기까지 끊고, 자, 경훈아, 얘 해석하면 X축으로 얼마만큼?
마이너스 마이너스
Y축으로? 그러니까 나는 이게 습관이야. 나는, 나는 이게 제일 좋아. 나만 그래요? 이렇게 바꿀게요. 그 다음에 자, 나오죠. 그러니까 이제 시험 문제가 이런 느낌 같은 거긴 할 거야. 아마 이런 식으로 이동 파트입니다. 얘를요, 오랜만인데, 자, 얘를 움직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 묻는 게 뭐야? 얘를 이동한 새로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이 있을 거 아니야. 예고하세요. 그런 문제입니다. 그리고 자, 풀이가 한 두 가지가 있다고요. 첫 번째 풀이 뭐다? 그냥 이 식을 뭐 할 수 있게? 그럼 혹시 이 식을 통째로 움직이는 것도 될까 안 될까? 아까 말한 적 있죠? 이거 돼 안 돼? 이거 지금 제가 뭐 한 거다? 식을 통째로 다 움직여, 통째로. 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죠. 가능합니다. 그런데 어떤 아이디어? 연지야? 식을 다 움직인 건 누구만?
더하기 사요.
요것만 그냥 움직여도 괜찮아요. 요것만. 특히 이제 이 차 함수랑 원에서 이 테크닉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얘만 그냥 갈까? 얘만? 자, 요거 우리 원에서 요즘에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일 초 만에 촥 되길 바랍니다. 이렇게. 자, 얘 꼭지점만 움직일게요. 자, 얘가 원래 거였지. 자, 얘만 가자고요. 자, 가보시면 이거 희도야. 정답 뭐 나올까 그러면?
영, 영 콤마 영.
어, 이제 요거 이제 더하면 되겠죠. 점이니까. 정신 좀 똑바로 차려야 돼. 점인지 식인지. 이 식이 왔다 갔다 나옵니다. 잘 봐야 돼. 참고로 미리 하나 스포할게. 다음 시간에 대칭 이동은 똑같아요. 점이든 식이든. 평행 이동만 달라. 아시겠죠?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위로 가서 음, 그래 마지막으로 뭐 십일 번 문제? 이번에 원입니다. 자, 기말 시험범위인데 아니다. 사실 얘는 어쩌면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범위예요. 작년도에 사실 아마 대부분의 학교는 여기는 중간고사가 아닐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학기 시험범위야. 그러니까 원까지는 경우에 따라 일 학기 기말에 포함되는데 내가 도형의 이동은 포함된 걸 본 적이 없어요. 한 번도.
근데 여러분 이 말이 어때요? 이게 아이러니하게 진짜 불만인 건데 도형의 이동만 딱 이야기 가잖아. 근데 도형의 이동부터가 시험 범위가 아니에요. 왜 그럴까? 여러분 사실상 이동 문제는 그냥 안 나온다니까? 누구랑 같이 나와요? 점, 선, 원이랑 같이 나와서 이게 웃기게도 이동부터가 시험 범위인데 삼 단원 전체가 시험 범위예요. 그러니까 말만 그런 거야, 말만. 그래서 좀 불만입니다. 그래서 바뀌는 이천이십오 교육과정에는 이게 좀 내용이 조금 준다는 얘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너무 수학책 너무 많아요, 양이. 그러니까 체감이 아니라 진짜로 많아요. 진짜로. 자, 풀어봤나? 자, 첫 번째 문장 도훈아. 자, 얘를 요렇게 움직이는 평행이동에 의해서거든.
네.
여기까지 끊고 혹시 해석 한번 도와줄래? 자, X축 얼마만큼?
마이너스
어우, 잘하네. 식입니다. F. Y축으로. 자, 식은 반대로 해석해야 돼요. 점은 그대로. 그 다음에 누구? 이 원을 움직여라. 그리고 그 움직인 원의 중심 구해라. 자, 전략 뭐다? 얘 다 하지 말자고. 가성비가 떨어져요. 자, 빠르게 좋은 습관입니다. 식 바꾸시고요. 그리고 그거 알아? 사실 이 문제는요. 이 뒤에 뭔지도 관심 있게 없게. 어차피 관심 없잖아요. 나 이, 이것만 필요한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만 빨리 취할 수 있어야 되는 실력이야. 중심 태호가 얼마? 예. 아. 어? 동명아, 얘 중심 얼마지? 어?
모르겠어요.
아, 그럼 이거 보고 하시면 되는데요. <laughs> 자, 중심 못 구했어요. 네, 자, 못 구했구나. 자, 이렇게 중심. 자, 얘만 움직이자고요. 얘만. 그러니까 사실 제가 보기에 왼쪽에 구 번이랑 같은 문제입니다. 컨셉 자체가. 그래서 더 하시면 되겠죠? 이렇게. 저 밑에 있는 거 뭐 구경해 보시면 평행 이동했더니 뭐 일치하더라. 아까 해봤죠? 평행 이동했더니 얘를 지나더라. 또 대입하라는 얘기죠. 평행 이동했더니 뭐 십사 번 문제는 배운 적 있죠? Y축에 뭐 접하더라. 그러니까 앞에 문제랑 다 연결이 돼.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다음 시간에 질문 나왔을 때 질문이 나와서 둘 중 하나야. 이동 못하던가 혹은 앞에 걸 못하는 거예요. 앞에 거를. 아시겠죠? 여기까지. 자, 어, 삼십이 분인데 오늘은 좀 뭐 일찍 시작했고 딱 두 시간 채운 겁니다. 마무리 하시고요. 어, 다음 수업은 토요일입니다. 어, 우리가 토요일은 시간 안 바뀌었고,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매주 월수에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니까 학교 끝나고 좀 쉬었다가, 쉬었다가 가시기 바랍니다. 일단 도움이 잠깐만 얘기해주고, 혹시 뭐 질문 더 있으면 질문해도 괜찮습니다.
도훈이 잠깐 틀린 거 확인 좀 하고 있었거든요. 이 친구 먼저 좀 얘기 좀 할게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좋습니다. 아, 종인이는 토요일까지는 여기서 할게요. 일단 이 책은 끝내드릴게요. 그 다음 주부터는 월수 들으셨죠? 육에서 팔, 여섯 시, 여섯 시까지. 아마 학교 끝나고 바로 오실 거예요.
네. 안녕히 계세요.
계세요. 네. 자, 잠깐만. 아, 채은이는 일단 도훈이 좀 보고 있어봐. 잠깐만요. 십 초, 오 초만.